자, 파프리카가 도착을 했습니다. 근데 빨간색이 너무 많이 왔고요. 제가 원했던 거는 고루고루 주시기를 원하셨는데, 자, 노란 거 두 개, 이거 두 개, 빨간 것이 너무 많이 와서 조금 그래요. 이거 다 해서 몇 개야? 3개, 6개, 8개, 10개, 12개 들었군요. 12개 16,000원인가 준 것 같아요. 그리고 크기는 아주 크고요. 제 손이 굉장히 큰데 다 할 정도로 다 크고요. 크게는 불만이 없어요. 이왕이면 색깔을 좀 고루고루 홀수 짝수 맞게끔 주셨으면 훨씬 더 좋았을 건데 그게 좀 기대에 못 미쳐서 조금 서운하고요. 하지만 물건이 좋으니까 그걸로 만족을 할 겁니다. 그리고 이 색깔도 엄청 이뻐요. 지금 조금 덜 익었는데 익어가는 중이고요. 물건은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엄청 싱싱해요. 이거를 냉장고 넣어놨다가 딱 먹기 좋게 한 입으로 잘라서 타파통에 넣어놓으면 훨씬 더 싱싱하고 단맛도 더 살아날 것 같아요. 여하튼 주신 거니까 잘 먹어보고 후에 다시 봬요.